용머리가 만들어졌으면 이 용머리를 이 부분을 이곳 앞쪽에 보이도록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일단 노를 제외한 거북선 전체적인 모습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거북선 뚜껑을 열고, 이제 뚜껑을 열고 이 안쪽에 이제 노가 들어갈 부분과 그 가운데 모터가 들어갈 부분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노를 연결할 수 있는 이 부분을 길쭉한 나무막대와 이제 니은자 모양의 연결고리를 준비합니다. 이 연결고리는 지금 홈에 딱 맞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홈에 딱 맞춰서 끼우고, 그리고 이곳 작은 나무로, 창 모양의 나무로 이 부분을 붙여줍니다. 이 부분을 붙이면 이제 자, 이 부분은 목공풀 이용해서 붙이면 되겠죠. 다시 이걸 떼고 목공풀 이용해서 붙이고 붙이고 이것도 붙이고 이쪽도 붙이고 자, 이렇게 목공풀 이용해서 하나를 완성해 놓겠습니다. 똑같이 반대쪽에도 만들게 되는데, 이번엔 방향을 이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해서 이 니은자 모양을 붙여줍니다. 니은자, 니은자, 이 부분도 풀로 붙이고 이 부분도 풀로 붙이고 이제 목공풀을 이용해서 이렇게 양쪽에 노를 붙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노가 들어갈 수 있도록 노를 세워주겠습니다. 노를 세울 때는 1cm 되는 부분에다가 풀칠을 해줍니다. 이 정도. 자, 빨리 하겠습니다. 자, 노 하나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반대쪽도 노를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를 양쪽에 각각 이렇게 꽂아 보겠습니다. 이쪽에 꽂고 반대쪽도 이렇게 꽂고, 자, 이렇게 해서 노를 꽂으면 가운데에 이제 모터를 달 수 있게 가운데 여기에 모터를 달아줍니다. 자, 모터는 이 모터를 여기에 가운데 위치하도록 달아줍니다. 지금 가운데 위치하도록 하면 이 부분이 가운데가 비어지는데, 이 모터가 돌아가서 움직일 수 있도록 이 동그란 원과 그리고 이 길쭉한 나무 막대를 이용해서 모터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두 개를 합칩니다. 원 두 개를 이렇게 합치고 두 개를 합치고 이쪽도 두 개씩 합치겠습니다. 두 개씩, 두 개씩 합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길쭉한 나무 막대에 풀칠을 해서 여기에 네모난 부분에다가 꽂아 넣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를 꽂고 또 다른 쪽도 하나를 꽂겠습니다. 자, 뒤쪽까지 완전히 들어갔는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이 모터 부분에 이 나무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터가 잘 돌아가는지 전 스위치를 켜서 확인해 봅니다. 좀 잘 돌아가지요. 그러면 이 모터를 이곳 노 있는 부분하고 합체를 시킵니다. 합체를 시키고 나머지 부분들은 다 글루건이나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목공풀을 이용해서 붙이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은 돛이 들어가야 될 부분이라서 조금 띄어서 붙이겠습니다. 일단 잘 돌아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네. 자, 이 부분만 글루건으로 정확하게 붙이신다면 잘 돌아가겠죠. 이 부분만 완전히 마르고 난 다음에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